두부야, 이 새끼 예쁘나? 응? 쿠키 예뻐? 응. 음. 쿠키 예뻐요? 응? 쿠키 예쁘나? 너 어디 가니? 새끼 놔두고. 쿠키 예뻐요? 자, 우리 쿠키. 쿠키야. 쿠키 눈 언제 뜰 거야? 시끄러! 우리 쿠키 눈 언제 뜰 거예요? 쿠키야. 우리 쿠키 눈 언제 뜰 거예요? 응? 우리 쿠키 눈 언제 뜰 거야? 응? 엄마 어디 갔어? 쿠키야, 엄마 어디 갔어? 어? 저 아저씨 걔는 왜 짖는 거야? 그치? 쿠키야, 엄마 어디 갔어, 엄마? 엄마 저기 있네? 너네 엄마 나오지도 않냐? 쿠키야, 쿠키야. <laughs> 쿠키 낸내 했어요. 쿠키 낸내 했어요. 응? 쿠키 낸내 했어요. 쿠키 낸내 했어요. 쿠키야, 엄마잖아, 엄마. 그치? 엄마? 두부 엄마? 두부 엄마? 이 새끼 데리가! 이리 와. 음, 자, 들어가서 엄마 쭈쭈 먹어.